반갑습니다. 물맷돌입니다. 오늘도 고향교회를 찾아서 떠납니다. 오늘 찾아갈 교회는 봉화 석포에 있는 연화교회입니다. 과거에 연화광업소라고 납과 아연을 채취하던 큰 광산이 있던 마을입니다. 광산이 개발되고 있던 시절에는 최대 4천여 명까지 상주하고 있던 큰 마을이었다고 합니다. 그러나 98년도에 폐광을 하고 광업소가 떠나고 나서 그 많던 인구들이 다 떠나고 이제 남은 소수만 그 마을을 지키고 있다고 합니다. 따라서 교회도 성도수가 많이 줄어서 지금은 기도처로 겨우 명맥만 유지하고 있다는 소식이 들립니다. 연화교회를 찾아가서 어떻게 교회가 유지되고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열목어가 서식하고 있는 마을입니다. 자연환경은 회복되었지만 주민들은 모두 떠난 것 같습니다. 빈 가게들이 너무 많습니다. 연화교회 입구입니다. 청홍로 1911-2입니다. 로드뷰와는 너무 차이가 납니다. 너무도 단정하게 관리되고 있습니다. 정갈하게 정리되어 있는 교회 마당입니다. 은퇴 권사님께서 내 집 마냥 닦고 계십니다. 오래전 유치원을 예배당으로 리모델링 했습니다. 낡은 구예배당의 모습입니다. 예배당이 텅 비워 있습니다. 성도수가 줄고 건물이 낡아서 옮겼답니다. 이 넓은 예배당이 다시 회복되는 날을 기대해 봅니다. 바닥이나 벽체를 수선해야 할 곳이 많이 보입니다. 2층 구조의 예배당입니다.
낡은 피아노와 풍금도 그대로입니다. 높은 천정고의 전통적인 예배당입니다. 외벽에 보이는 크랙의 보수와 도색이 필요합니다. 여기까지 돌보기에는 재정적 한계가 있지 싶습니다. 한때는 무척 규모가 컸지 싶습니다. 교회 바로 뒤로 맑은 냇가도 있습니다. 교회 옆으로도 맑은 냇가가 있는 아름다운 곳입니다. 현재 예배당으로 사용하는 곳입니다. 입구부터 정리정돈이 너무 잘 되어 있습니다. 예배당이 너무 깔끔하고 깨끗합니다. 모두 은퇴하신 분들이 헌신하고 계십니다. 장의자에서는 빛이 날 정도로 깨끗합니다. 은퇴 권사님들의 헌신적인 노력을 볼 수 있습니다. 예배당도 아담하게 꾸며서 사용 중입니다. 너무도 정갈하게 꾸며져 있습니다. 예배당을 360도 돌아봅니다. 친교실 입구입니다. 너무 관리가 잘 되어 있어서 놀랍습니다. 저희 집보다도 더 깨끗합니다. 바닥도 전기장판으로 따뜻하게 하고 있습니다.
사택도 관리가 잘 되고 있었습니다.
초등학생이 600명, 학생들 숫자가 600명. 그러니까 이 지역이 대단했었죠. 이게 정확하게 모르지만 한 80명 정도 됐을 거예요. 뭐, 잘은, 뭐, 더 많이는 모르지. 왜냐하면 교대 근무하고, 교적은 이제 조금 더 많을 수 있어요. 교적은 100명 넘어도 근무 들어가고 하면은, 집회는 이제, 연화교회는 내가 이제, 그 초대 장로님이 이명준 장로님이에요. 제일 처음 여기 이제 연화교회 세우고 장로로 임직받은 분이 이명준 장로님인데, 아직 살아계세요. 그분이, 그러니까 자제분이 이제 경주에서 그 안경점을 해요. 그러니까 이제 뭐 어떻게 보면 좀 성공하셨지. 그 자제분이 월 50만 원씩 여기에 헌금해요. 저야 뭐 여기에서 이제 임직을 받을 때부터 그런 마음이 있었기 때문에 여기에 이제 사는 거고, 임직 받을 때 무언가 하면은 말하자면 뭐 먹고 살 수 있는 직장만 있으면 내가 이제 이 지역에 살겠다는 생각으로 제가 임직을 받았거든요. 그래서 그 이제 뭐 마음의 그 원대로 뭐 최근까지도 내가 <laughs> 나이가 이만큼 됐지만은 최근까지도 이제 직장 생활 했어요. 그러니까 저는 뭐 어차피 그런 마음대로 여기 마음 먹은 대로 여기 있는 거고.
연화교회를 나오면서 많은 생각을 하게 합니다. 많은 이들이 떠난 이 교회를 지키고자 하는 은퇴 장로님과 은퇴 권사님들 그리고 그 자녀들의 아름다운 동행이 있기에 다시 교회가 회복될 것 같습니다. 맑은 냇가가 마을을 감싸듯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연화교회와 함께하길 소망합니다. 고향교회를 찾아서 연화교회 편이었습니다. 평안하세요. 연화교회 주변이 너무 아름답습니다. 봉화 열목어 마을 대단히 숙소도 있고 잘 정비되어 있었습니다. 도시인들이 휴식을 취하기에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태백산 국립공원의 입구 한 곳도 여기에 있었습니다. 백련계곡 입구도 살펴봅니다. 아름드리 숲길을 달려보는 것도 운치가 있습니다. 고즈넉한 국립공원 입구가 조용합니다.
전면에 보이는 절벽도 아름답고 웅장합니다. 조용한 쉼을 얻기에 좋은 곳 같습니다. 아쉬움이 있다면 인근에 폐허가 된 대연교회입니다.